시원한 가창력과 귀여운 외모로 인기를 얻고 있는 강혜연은 바로 데뷔 3년이 넘은 트로트 가수입니다. 해맑은 웃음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독차지하고 있는 강혜연. 그런데 그녀의 과거가 굉장히 다사다난했다고 하는데요. 귀여운 외모 뒤에 가려진 그녀의 고생 어린 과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까요? 올해 33살을 맞이한 트로트 가수 강혜연은 화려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기 아이돌 하니, 솔지 등이 속해 있는 걸그룹 EXID 데뷔 멤버였기 때문이죠. EXID가 뜨기 전 초창기 멤버이기 때문에 이를 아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EXID는 작곡가 신사동호랭이의 WHOZTHAGIRL이라는 곡으로 야심차게 데뷔했는데요. 별다른 주목을 받지 못하고 아이돌 시장에 묻히고 말았죠. 강혜연은 데뷔 2개월 만에 대학 진학을 이유로 그룹을 탈퇴합니다. 강혜연은 학창시절 때부터 노래를 꾸준히 해왔습니다. 강혜연은 박문여고 재학 당시 방송반 활동과 각종 가요제에 참가하며 실력을 다졌는데요. 고2 때는 부평 청소년가요제에 나가 금상을 수상한 이력도 지니고 있습니다. 당시 장윤정을 빼닮은 외모로 부평 장윤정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당시 가수를 꿈꾸던 고등학생 강혜연은 대학에 먼저 진학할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오디션보다는 입시에 매달리죠. 하지만 이렇게 안 풀릴 수가. 실용음악과만 연달아 5번 떨어지게 됩니다. 자존심이 있어 센 곡만 넣었기도 했다. 알바를 하면서 레슨비를 벌었다라고 강혜연은 당시 상황을 얘기했죠. 세 번째 입시를 실패하던 무렵 오디션을 통해 신사동호랭이가 기획한 걸그룹 EXID 연습생으로 합류합니다. 이후 팀을 탈퇴한 후 2013년 강혜연은 그룹 베스티로 재데뷔합니다. 운때가 트이지 않았던 걸까요? 베스티는 5년간의 총 8장의 싱글과 앨범을 냈지만 큰 성과를 거두지 못했죠. 멤버들의 탈퇴 문제와 소속사 사정이 어려워지며 결국 해체의 길을 걷게 됩니다. 강혜연은 아이돌 연습생을 시작하기 전후에도 빽빽한 아르바이트를 했는데요. 애슐리, 편의점, 다이소, 신발가게 매장 등 가리지 않고 열심히 아르바이트를 해냈습니다. 힘들기로 유명한 애슐리 아르바이트는 1년 가까이 했는데요. 여기서 그녀의 앞발이 근성이 나오게 되는 것 같네요. 연습할 시간도 부족한 상황에서도 꾸준히 아르바이트를 해온 이유는 생활고 때문이었습니다. 강혜연은 베스티로 재데뷔했지만 2년 넘은 긴 공백기를 겪어야 했는데요. 부모님에게 손 벌리기 싫었다는 그녀. 아이돌 리부팅 프로젝트 더 유닛 참가 전엔 카페 아르바이트와 동대문 옷장사를 병행했다고 합니다. 강혜연은 아예 노선을 바꿉니다. 2018년 트로트 가수로 전향한 것이죠. 강혜연은 남자는 바보야이란 첫 미니 앨범을 발표했는데요. 이후 왔다야라는 노래로 본격적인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강혜연은 미스트롯에 참가합니다. 3년 동안 아이돌, 가요 무대 등 실력을 다진 강혜연은 진성의 나는 바보야를 부르며 올하트로 당당히 본선에 진출하는데요. 여기에 본선 팀 미션에선 불안한 모습을 보였던 멤버들과 달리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무대를 이어가 첫 번째 추가 합격자로도 뽑히게 됩니다.
1대1 데스매치에선 강혜연은 선배 가수 나비를 꺾고 다음 무대로 진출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가요계 선배이긴 하지만 트로트는 한번 겨뤄볼 수 있지 않을까라며 나비를 지목한 이유에 대해 밝힌 강혜연은 김지혜의 물레야를 부르며 자신의 색깔을 마음껏 뽐냈습니다. 그렇게 한 계단 한 계단을 거쳐 강혜연은 결승을 향해 다가가는데요. 아쉽게도 준결승전에서 최종 8위를 기록하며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돌 출신의 악바리 근성, 시원시원한 가창력, 남녀노소 호감 가는 귀여운 외모, 그녀가 더 이상 뜨지 않을 이유가 없네요. 앞으로도 강혜연의 활동을 응원해봅니다.